안녕하세요. KDM의 기경원 목사입니다. 이어서 이사야 13장으로부터 계속적으로 중요 부분을 살펴보면서 이스라엘의 제약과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메시아를 통해서 이루시겠다는 것을 살펴보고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13장에서는 바벨론에 대한 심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14장에서는 이스라엘의 구원과 그 주변 국가들을 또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경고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은 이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통해서 바로 바벨론이 멸망을 당하고 앗수르와 블레셋이 다 멸망을 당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14장에서 그 4절로 23절에 보면 바벨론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고슴도치의 굴혈과 물 웅덩이가 되게 하고 멸망의 빗자루로 그들을 청소해버릴 것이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스라엘을 흉악하게 괴롭혔던 그 바벨론을 싹 쓸어버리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4절로 27절에서도 보면은 앗수르도 하나님께서 멸망시키는데 그들을 땅에서 파하고 또 나의 산에서 그것들을 짓밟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겠어요. 완전히 밟아버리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블레셋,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얼마나 많은 세월 동안 이스라엘을 괴롭혔습니까? 그러나 이스라엘을 심판으로 쓰셨던 이 막대기 같은 블레셋을 하나님께서 마치 29절에 보면은 뱀의 뿌리에서는 독사가 나올 것이고 또 그 열매는 날아가는 불뱀이 될 것이다. 한마디로 말하면 독하게 멸망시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심판하는 동시에 또 악을 행하는 자들은 반드시 그에 대한 심판을 행하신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15장과 16장으로 넘어가 보면 여긴 또 모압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압이 16장 2절의 말씀에 보면은요, 모압이 그 산당에서 피곤하도록 봉사를 하고요, 또 자기 성소에 나가서 기도할지라도 그들에게는 아무런 소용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15장, 16장에서는 이렇게 모압이 철저하게 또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곤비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고요. 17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7장에 넘어가면 다메섹과 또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메섹도 역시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아주 멸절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은 어떻게 될 거냐? 이스라엘은 황폐하게 된다. 하나님의 심판에 있어서 황폐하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이 이들에게 예언한 것처럼 다메섹과 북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서 등장하지만 결국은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에서 멸망을 당하고 말게 되고 맙니다. 그래서 이제 선지자는 이스라엘에게, 바로 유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절대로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을 구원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18장에서는 또 구스의 미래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구스에게 유다를 보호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그들은 믿음을 갖도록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째로 앗수르가 파멸을 당할 것이고, 또 이사야는 이 구스의 사절단에게 하나님께서 앗수르 군대를 멸망시킬 것이므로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면 반드시 하나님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여호사밧 시대에도 그 큰 군대가 쳐들어오려고 할 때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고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대로 성가대를 세워서 찬송을 부르며 나갈 때 하나님의 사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군대를 통해서 상대방의 그 원수들을 멸망시킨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때로는 징계도 하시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을 구원하시고 보호하시고 회복하시는 자비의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또 뿐만 아니라 19장으로 넘어가 봅시다. 이스라엘을 가장 괴롭혔던 나라가 또 한 나라에 있다면 애굽일 것인데, 하나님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시고 그들이 모든 풍습을 본받지 말 것을 말씀하시고 절대로 애굽과 손잡지 말고 그들을 의지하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애굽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가 17절까지 계속돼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넘어가서 18절로 25절에 보면은 애굽뿐만 아니라 앗수르 또 나가서 이스라엘에 대한 구원과 축복의 예언이 이제 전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징계하시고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셔서 영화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울 것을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잠깐 잠깐 살펴보고 중요한 부분만 살펴본 후에 정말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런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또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20장에 가보면 하나님은 앗수르에 의해서 바로 애굽과 구스의 심판을 예언하고 있고요. 하나님은 그 예언대로 반드시 그들을 심판하신 역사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21장에서는 또 역시 바벨론이라든가 에돔 또는 아라비아에 대해서 심판을 예언하고 있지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와 같이 당신의 백성들을 주변에서 악을 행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조롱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유다 백성이라 할지라도 22장에 가보면요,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도 그들을 심판하시겠다고 예언하고 있어요. 네. 왜 그러냐면 가장 심판의 원인이 뭐냐면 말이죠, 이 선지자의 회개의 촉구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가 있어서 멸망하기보다는 그 죄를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멸망을 당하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사람이 죄인이 아닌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회개하면 어떻습니까? 회개하면 죄사함을 받고, 죄사함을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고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사도행전 2장 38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그들을 구원하시고 영원하게 하심을 볼 수가 있는데, 자, 우리 예수님께서도 우리 잘 아는 대로 누가복음 15장에 그 둘째 아들인 탕자의 비유를 잘 아실 겁니다. 정말로 아버지의 재산을 다 미리 달라고 해서 나가 탕진하고 아주 타락되어서 정말 볼 수 없는 그런 자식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그 아버지의 사랑을 보여주지 않아요? 그 아버지는 날마다 그 아들을 생각하면서 그 아들이 돌아올 때에 얼마나 반갑게 나가서 맞아주고, 그를 씻기고 또 아들이라는 것을 표하기 위해서 가락지를 끼워주고 말이죠. 거기다가 나가서 어떻습니까? 그 많은 사람들을 초청해서 잔치를 벌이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양이 100마리가 있어요. 그런데 100마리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렸단 말이죠. 그런데 99마리도 중요하지만 잃어버린 그 한 마리 양을 찾기 위해서 갖은 고생을 하면서 찾았을 때에 사실 그 찾은 양값보다는 그것 때문에 기쁨으로 벌리는 잔치값은 아마 그 양의 수배를 들여서 잔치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 소비되는 물질이 문제가 아니라 그 양을 찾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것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한 사람이라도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대하고 기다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는 하나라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다 찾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요한복음 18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많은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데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에 하나님은 이 땅에 분명히 예수님께서 심판의 주로 오시는데 아직도 안 오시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한 사람이라도 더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지금도 기다리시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시자 구원의 하나님이시고 영원한 영광을 위해서 지금 우리를 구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보겠습니다. 자, 나가서 23장에서는 두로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고 있죠. 예, 여러분, 두로는 굉장히 교만한 왕이었던 것을 또 보게 되죠. 하지만 이 두로 역시도 17절 말씀에 보면 70년이 찬 후에는 하나님께서 두로를 돌아오게 하신다, 회복시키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그러면 이제 24장에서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4장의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세계에 대한 종말론적인 예언을 하고 있어요. 이사야를 통해서. 그래서 하나님은 우주적 심판을 언급하고 있는데 여기 특별히 볼 것 같으면 이제 여기서는 24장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24장을 한번 잠깐 볼게요. 24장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24장 19절과 20절을 한번 보세요. 20절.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보시죠. 그날에 여호와께서 어떻게 합니까? 땅이 깨지고 또 깨지며, 땅이 갈라지고 갈라지며, 땅이 흔들리고 흔들리며, 마치 땅이 술 취한 것처럼 말이죠. 비틀비틀거리면서 원두막같이 흔들리고요. 우리의 제약이 중함으로 떨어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때에 달이 수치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워한대요. 그리고 만군의 여호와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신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통치하시고 심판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우리가 넘어가서 새롭게 한번 보죠. 그럼 25장에서는 어떤 일을 행하고 있느냐? 그런데요, 여기서 하나님은 중요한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새로운 왕국의 임재와 하나님의 능하신 심판을 인해서 이루어질 나라는 어떤 나라냐? 8절을 한번 보십시오. 8절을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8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사망을 영원히 멸할 것이고, 사망을 영원히 멸할 것이고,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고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여러분, 사망이 어디서 왔죠? 사망은 바울의 말대로 하면 죄의 삯으로 사망이 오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죄를 없이 한 후에는 사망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구세주로 오셔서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됩니까? 멸망하지 않죠? 그리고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과 영생에 대해서 이사야를 통해서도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되어짐으로 사망에서 해방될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는 뭐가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특성이 뭐죠? 여기 말씀해 보면 어떤 일이 있습니까? 그 얼굴에서 눈물을 씻어주신다죠? 그리고 나가서는 뭡니까? 수치를 온 천에서 제해버립니다. 그러니 얼마나 기쁨이 크겠습니까? 여러분, 바울은 로마서 14장 17절에서 하나님 나라의 성격을 말해주죠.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고 어디에 있습니까? 첫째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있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도 51장에 가보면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기쁨과 즐거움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는 정말 행복한 나라인 것을 우리에게 잘 설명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와 같이 이사야를 통해서 새로운 메시아 왕국, 그리고 풍성한 축제가 베풀어지는 이런 나라, 우매함이 없어지는 나라, 그리고 우리의 죄 때문으로 인한 수치가 다 없어지는 나라, 이런 나라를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예. 또 뿐만 아니라 이제 26장으로 넘어가 보면 새 왕국에서의 의인들은 어떻습니까? 이제 우리가 잘 알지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 후에는 항상 기쁨과 즐거움의 노래가 있게 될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네, 그 나라는 정말 즐거움 있는 나라입니다.
계시록 21장 4절 말씀에서도 거기는 어떤 나라입니까? 거기는 눈물이 없죠. 고통이 없죠. 애통도 없죠. 사람이 죽는 것도 없지요. 예, 거기에는 진정한 기쁨과 행복이 있는 나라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은 죄의 값이 되어짐으로 의인들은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어요. 그리고 26장에서 진정한 것은 뭐냐면 또 부활의 영광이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19절에 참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19절에서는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어 놓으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분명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과 영생이 있고 반드시 부활에 있는 신앙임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은 또 계속해서 이사야를 통해서 27장에 넘어가 보면 원수들에 대한 심판과 그날에 있게 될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회복과 영광을 그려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원수들이 심판을 당하는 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는 진정한 회복과 영광스러운 날이 도래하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요한계시록 19장에서 강림하시게 되면 우리에게 억울하게 하고 눈물나게 하고 고통을 주었던 모든 거짓 선지자들과 그 짐승들과 또 사단의 모든 세력들은 다 산채로 잡아서 불못에 던져지고요. 그리고 20장에서는 최종적인 심판이 이루어지고 그때에 어떻게 됩니까? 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부활하게 되죠. 예, 부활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자들은 다 불못에 던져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은 이렇게 우리에게 소중한 것입니다. 이제 여기 한번 넘어가면서 다시 한번 보게 되면 특별히 28장과 35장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이 미워하신 우상을 쫓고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재앙이 있을 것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그의 백성들로 인쳐진 자들에게는 축복이 선언되어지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명기 27장, 28장을 여러분이 기억하실 것입니다. 28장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임하는 저주가 얼마나 많이 나오니 저주, 저주, 저주 계속해서 저주를 기록하고 있다가 28장에서 여러분 아시는 대로 1절로 14절에 보면 하나님의 명령을, 하나님의 율례를, 그 율법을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어떤 복이 임하죠? 우리가 듣기만 해도 기분 좋은 그런 축복일 것입니다. 네. 어디를 가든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들어가도 나가도 복받죠. 또 어디를 가든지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죠. 예, 그가 경영하는 모든 것들이 다 복을 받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14절로부터 그 이하의 15절로 보면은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자들에게 임할 저주는 입에 담기도 끔찍할 만큼 너무나 아주 혹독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와 같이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재앙과 축복을 28장으로부터 35장까지 선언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8장에는 이스라엘에 대한 경고를 말씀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은 여기서 이제 전 우주적인 심판을 예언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임하심을 다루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버리고 도덕적으로 타락한 언약 백성들을 향해서 경고하고요, 회개를 촉구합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죄성이 있어서 자꾸만 하나님을 멀리하려고 그러고, 또 환경들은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는 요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 같이 우리는 믿음을 굳게 하여 믿음을 지키고 견고하게 서서 깨어서 근신하고 믿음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이루어가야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29장에서는 예루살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에 대해서, 그리고 그들에게 이루어질 소망을 이제 메시지로 증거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30장에서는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게 뭐냐면 세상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애굽과 함께하는 것을 절대로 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애굽과의 계약에 대해서 하나님은 경고하고 있고요. 그것을 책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도 공부하게 되겠지만 예레미야에서도 보면은 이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도 애굽과 손잡지 말고 사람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그렇게 외치건만 그들은 결국은 애굽을 의지하고 애굽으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참 하나님이 참 미워하는 짓을 이렇게 행하는 무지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29장에서 보면은 남쪽 유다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고 있는데, 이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참으로 악을 행하고 우상을 쫓는 이들, 하나님을 멀리하는 이들, 예배 형식만 가지고 있는 이들, 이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탄식하면서 형벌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꼭 여기에서 중요한 단서가 붙는 건 뭐냐면 그런 심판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꼭 회복을 약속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자, 30장에서 애굽과의 계약에 대한 경고를 예언했고, 31장에서 바로 이렇게 예루살렘에 대한 여호와의 보호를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이 애굽 사람을 의지하는 이 사실을 책망하면서 바로 앗수르와 애굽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유일한 이제 보호자심을 여기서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1장 3절에 보면 애굽은 사람이지 신이 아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의지하지 말라. 오직 여호와만 의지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32장에 메시아와 그의 나라에 대한 영광을 말씀하고 있는데, 한 왕이 바로 공의로 통치할 것이고 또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바로 이제 한 왕의 그의 나라는 바로 메시아의 나라, 그의 나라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왕이 바로 임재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조금만 더해서 일부를 정리하려고 그러는데 33장으로 넘어가 보면 앗수르의 멸망과 이스라엘의 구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이 이사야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죠. 심판 중에서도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실 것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구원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바로 회복되고 풍성히 얻게 될 것이다. 역시 하나님 나라는 풍성한 모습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34장에서 열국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바로 세상 종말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고 여기서는 여기까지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